안녕하세요. 전통주 갤러리와 쿡쿡이 함께하는 쿡쿡컵에 참가한 양혜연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홈파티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드릴 칵테일 썬앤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전통주는 이 바로 아이엠더문이라는 술인데요. 아이엠더문은 충북 청주에 있는 고운술 세종에서 출시한 리큐르, 17도짜리 리큐르고요. 유기농 쌀을 증류한 증류식 소주에 국내산 사과와 포도, 블러드 오렌지, 망고 농축액 등이 들어간 비주얼도 화려하고 맛도 좋은 과일 향과 시트러스함이 어우러지는 예쁜 술입니다. 아이엠더문은 그냥 마셔도 예쁘고 맛있지만 이 맛과 비주얼을 한껏 더 극대화하기 위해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홈파티를 하는데 칵테일 기물을 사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이 플라스틱 보틀로 만들려고 합니다. 350ml짜리 보틀이고요. 먼저 얼음을 채워줄게요. 편의점에서 산 돌얼음을 적당히 채워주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아이엠더문과 보드카, 그리고 자몽주스, 레몬주스, 아이스크림, 설탕시럽, 탄산수입니다. 먼저 아이엠더문을 30ml 넣어주겠습니다. 색깔이 정말 이쁘지 않나요? 다음으로 보드카를 30ml 넣어줄 건데요. 보드카는 다른 재료들이 너무 달기 때문에 30ml 정도 넣어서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이후에 자몽 주스나 다른 과일 주스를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저는 자몽 주스를 20ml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레몬 주스, 이거 마트에서 2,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거는 10ml 넣어주겠습니다. 또 설탕 시럽, 얘는 마켓컬리에서 배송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10ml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스크림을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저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게 과일이 많이 들어가는 리큐르다 보니까 특히 과일 아이스크림이나 베리류 아이스크림도 잘 어울립니다. 아이스크림을 크게 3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좀 녹았네요.
그리고 뚜껑을 잘 닫고, 원래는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있으면 아이스크림이 잘 섞일 때까지 열심히 흔들어줍니다. 마시기 전에 팔뚝살도 뺄 수 있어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잘 섞이면은 탄산수를 fill up해 줄 건데요. 자몽 탄산수를 썼지만 그냥 탄산수도 괜찮습니다. 적당량 채워줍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해온 달 모양으로 자른 레몬필을 얹어주겠습니다. 가라앉아버렸지만 이 썬앤문은 우리의 노을이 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표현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술집도 빨리 닫고 겨울이라서 노을도 빨리 지는데 이런 노을이 지고 있는 씁쓸한 현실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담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주인공이라는 거를 홈파티에서라도 느끼라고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지 말고 집에서 우리 맛있는 아이엠더문과 썬앤문과 함께 홈파티를 즐겨보시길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